속세를 벗어나고 싶으신가요? 힘들고 고단했던 평일날을 끝마치고 주말 동안 눈치 보지 않고 편하게 쉴 수 있는 엄청난 규모를 가진 산속에 위치한 주택을 찾았습니다. 아래편 마을에서부터 집까지는 일 킬로미터 넘게 떨어져 있고 주변으론 엄청나게 맑고 깨끗한 주변 환경을 자랑하며 집 앞까지 이어진 임도길과 국유지 도로는 어떠한 분쟁의 여지도 주지 않는 상황입니다. 집 앞으로 위치한 엄청난 규모의 사찰을 지나 뒤편으로 오늘의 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이 무려 천삼백칠십 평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규모를 이루고 있으며 그 위로 예쁘게 지어진 주택이 한 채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넓은 토지 면적을 가지고 있지만 가격적으로 본다면 지방도시 아파트 전세가격보다 낮은 금액이니 정말 산속에서 나만의 시간을 원하셨다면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땅땅정보통 채널은 영상 뒤편의 물건지의 주소와 상세한 내용, 빅데이터를 활용한 금액적인 내용, 그리고 마을분들과 대화를 통해 숨겨진 권리 확인과 확실한 권리 분석까지 해드리고 있으니 꼭 집중해서 봐주신 뒤 모든 정보를 공짜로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집으로 이동하는 도로부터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아래편 마을길을 통해 진입해 집 앞까지 이동하는 도로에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으론 무척이나 커다란 규모를 가진 사찰이 하나 있습니다. 규모는 엄청나지만 주변 토지가액이 그리 높지 않아 전체를 취득하는 금액이 그리 높은 편은 아닙니다. 오늘의 집은 해발 사백 미터 정도 높이에 위치하고 있으며 집 앞까지 이어진 도로는 여러 필지들로 이루어져 있는 상태고 군유지의 면적 또한 상당히 넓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현황상 도로로서 사용 중이며 산림청에서 직접 유지 보수를 담당하는 임도길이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 도로 사용으로 인한 분쟁의 여지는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되고 도로폭은 이 미터에서 삼 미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도로를 따라 쭉 올라가시면 반대편 마을로 바로 이동이 가능하며 승용차도 충분히 다닐 수 있는 편한 길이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집 앞으로 조금 더 빨리 이동해 보겠습니다. 집 근처로 가까이 오시다 보면 옆으로 계곡물이 흐르는 곳도 있고요. 토지의 경계 부근으로 오시면 석축을 이용해 담벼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한눈에 찾아보기는 무척이나 쉬운 편이고요. 석축 또한 무척 튼튼하게 쌓아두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집 앞으로 전봇대도 있으니 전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토지 면적이 무척이나 넓다 보니 대문까지 이동하는 길도 상당히 멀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곳이 오늘 여러분과 함께 임장할 주택의 대문입니다. 토지 옆으로 국유지 정식도가 접하고 있으며 불법적인 사항 없이 건축이 완료된 곳입니다. 그리고 진입하는 도로의 상태가 무척이나 좋은 편으로 추가적인 보수공사나 신축공사를 진행하실 때에도 큰 불편함 없이 진행이 가능하다는 점도 아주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토지가 너무 넓은 상태다 보니 한눈에 파악하기엔 약간의 어려움이 있고요. 항공으로 올라가 상세히 체크해 보겠습니다. 현재 토지는 두 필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전체가 매각으로 진행 중입니다. 토지의 전체 면적은 사천오백이십구 제곱미터 천삼백칠십 평이고 그 중에서 천이백삼십육 평의 토지는 지목이 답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남은 면적들은 지목이 대지와 도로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면적은 팔십구 점 팔일 제곱미터 스물일곱 평이고요. 일반 목구조의 판넬 지붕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천십일 년 팔월 구일에 신축된 전원주택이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눈에 보시더라도 정말 엄청난 규모임을 알 수 있으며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토지와 주택을 모두 취득 가능한 기회라 보여집니다. 넓은 앞마당은 예쁘게 모두 꾸며져 있으며 수목과 조경석 또한 모두 매각에 포함된 상태입니다. 심지어 어려운 권리 또한 없는 상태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금액으로 입찰만 하신다면 취득이 가능한 그런 상태입니다. 아래편으로 위치한 농지들은 텃밭으로 활용 중이기에 별도로 체크해야 할 상황은 없고요. 계속 거주를 해오신 상황이다 보니 주택의 상태도 양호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토지는 모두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제가 임장했을 당시 집 앞으로 지나가는 도로를 따라 반대편 마을까지 이동해 본 결과 올라오는 길 중 일부는 비포장도로도 있었지만 비포장 도로의 거리가 짧고 승용차도 충분히 이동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겨울철 눈이 많이 온다면 차량을 통해 이동하기엔 그리 쉽지 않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마을과는 많이 벗어나 있는 상태였고 아래편으로 위치한 마을에서 상당히 거리가 있는 편입니다. 그러니 텃세나 발전기금 등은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며 마을과는 아무런 상관없이 거주하는 곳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위치적 특성상 차량이 없으시다면 접근은 매우 불편한 상태니 에스유브이까진 아니더라도 승용차 한 대 정도는 구비를 하시는 편이 좋아 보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공간은 주택의 뒤편으로 위치한 도로의 모습이고 잡풀들이 무성한 상태로 주택을 정확히 촬영하기는 조금 어려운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 실제로 방문해 보신다면 보다 확실한 주택 외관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촬영된 사진을 함께 보신다면 이천십일 년도에 신축된 주택답게 아주 좋은 상태를 보유하고 있고요. 현황상 주택의 일부로 사용 중인 목재의 데크 공간과 조경석 그리고 수목 또한 모두 매각에 포함되어 있으니 크게 신경 쓰실 부분도 없습니다. 하지만 무척이나 부지런하신 분들이어야 항상 예쁜 상태를 유지하는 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마당엔 자갈이 있으며 상수도를 이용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신축된 주택의 교통 통행성이 그리 좋진 않은 편이라 기름이나 가스 배달이 어려울 수 있어 난방과 취사는 전기를 사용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니 오히려 관리하시기에도 편리할 것으로 판단되며 토지 크기가 넓은 것에 비해 주택은 적당한 면적이니 유지 보수에 관련해서도 큰 지출 없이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럼 항공으로 높이 올라가 대지 경계면과 주변 환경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표시되는 세 필지의 토지가 오늘 매각 중인 토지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서두에는 두 필지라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표시되는 가장 아래편 토지의 경우 현황상 도로로서 사용 중이니 사실상 사용 가능한 면적은 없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매각 중인 물건의 경우 관련 물건 번호 일 번과 이 번으로 진행 중입니다. 지금 표시되는 토지들은 관련 물건 번호 일 번으로 진행 중인 대지와 도로에 대한 부분이고 대지의 바깥 경계면과 텃밭, 그리고 아래편으로 현황상 도로로 이용 중인 토지는 관련 물건 번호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일 번 토지의 경우 사백사십이 제곱미터 백삼십삼 점 칠 평이고 그중 대지는 구십사 점 육 평, 그 옆으로 지목이 도로로 되어 있는 토지는 삼십구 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토지 위로 주택이 건축되어 있으며 주택의 면적은 팔십구 점 팔일 제곱미터 스물일곱 평이고 일반 목구조의 판넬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난방과 취사는 전기를 사용하는 것으로 추정되며 별도의 관정이 보이지 않는 것으로 봐선 상수도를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주택의 사용 승인 날은 이천십일 년 팔월 구일로서 그다지 오래되진 않은 편이며 외벽의 상태가 무척이나 좋은 편입니다. 그러니 추가적으로 비용을 들이지 않고 거주가 가능해 보였습니다. 이번 토지의 경우 사천팔십칠 제곱미터 천이백삼십육 점 삼 평이고 모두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토지 위로 설치된 컨테이너와 목재로 이루어진 정자의 경우 철거와 이동이 용이한 상태로 매각에선 제외된 상태고요. 이 부분은 현재 소유자와 추가적인 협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토지 위로 식재된 수목과 조경석은 모두 매각에 포함되어 있으니 별도로 신경 쓰실 부분은 없습니다.
오늘 매각 중인 토지의 전체 면적은 사천오백이십구 제곱미터 천삼백칠십 평이고 그 위편으로 건축된 스물일곱 평의 주택도 매각 포함입니다. 그리고 전체 토지의 옆으로 국유지로 이뤄진 지적도상 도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용 중인 현황상 도로의 경우 이런 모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쉽게 말씀드려 산 하나를 통째로 넘어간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도로폭은 모두 삼 미터 정도로 이루어져 있고요. 도로의 교차 통행이 가능한 부분이 만들어져 있으니 통행에 있어 그리 불편한 상황이 연출되진 않습니다. 주택의 방위를 살펴보면 거실 창문 기준 동측을 바라보게 건축되어 있으며 지대가 높은 곳에 있고 바로 앞으로 막는 건물이 없어 햇살은 무척이나 잘 들어오는 편입니다. 주변으로 묘지가 보이고 있는데 실제 임장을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수목에 가로막혀 집에선 보이지 않으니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오늘의 매각 물건이 위치한 이곳은 경상북도 문경시 가은읍 갈전리라는 곳에 위치하고 있고 일반적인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셔도 집 앞까지 안내가 가능하며 휴대폰 통신과 인터넷 설치도 가능한 지역입니다. 택배 배송도 가능은 하지만 산간 지역으로 포함될 가능성이 높아 추가적인 배송비를 요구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하지만 휴대폰 통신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으니 유튜브 영상 시청이나 다른 플랫폼을 활용해 여가 시간을 보내시거나 공부를 하실 때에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위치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곳이 매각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문경, 상주, 보은, 청주, 증평, 괴산 등이 있으며 문경시청까진 자차 기준 삼십오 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에 있고 충북 방면에서 한 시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위치적으로 그리 나쁘진 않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조금 더 확대시켜 볼까요? 물건은 이곳에 위치하고 있고 주변으로 문경새재 아이씨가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씨에서 내리신 뒤 삼십 분 정도 이동하시면 오늘의 집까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대중교통을 이용한 접근성이 좋지 않기에 자차는 필수라고 봐주셔야 합니다. 집 주변으로 인프라 시설이 많이 부족한 편이기 때문에 자차 기준 십삼 분 정도 거리에 있는 가은읍 행정복지센터 방면을 이용하셔야 하고 저곳으로 가시면 많은 생활 편의시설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산속에 위치하고 있지만 지금처럼 들어오시는 도로가 무척이나 많은 편이며 어디에서 들어오셔도 집 앞까지 이동은 가능합니다. 지금 표시되는 도로 중에서 세 곳 모두 체크해본 결과 앞으로 들어오는 두 개의 도로는 상황이 좋은 편이었으나 뒤편에 위치한 도로는 비포장 도로를 이용하게 되며 도로의 상태가 그리 좋지 않은 편이었으니 최대한 이 두 곳의 길을 통해 출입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아래편으로 마을이 조성되어 있긴 하지만 가구수가 그리 많지 않았으며 폐가 상태의 주택들도 꽤 많은 편이었습니다. 그러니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면적이 너무 넓어 관리하시기 부담스럽다면 조금 더 작은 면적의 주택을 취득하시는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이곳이 오늘 여러분과 함께 임장해본 물건이고요. 매각 중인 토지의 면적은 대략 이 정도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성지도에 약간의 오차는 있지만 대부분 맞는 상황이었으며 지적도를 통해 확인해 보시더라도 앞서 설명드린 내용과 일치하는 상태입니다. 그러니 별도로 신경 쓰실 내용은 없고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 물건의 상세한 내용을 통해 주변 시세와 추천 금액을 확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상세한 물건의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이 타경 칠만 육백칠십구 관련 물건 번호 일 번과 이 번에 대해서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문경시 가은읍 갈전리 삼백이십칠 번지 외 세필지로 진행 중이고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과 토지가 되겠습니다. 물건번호 일 번의 감정가격은 일억 천만 원이며 관련 물건번호 이 번의 감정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에 평가됐습니다. 금액적으로 조금 더 상세히 풀어드리자면 모두 신건 상태로 감정가격과 최저 매각가격이 동일한 상태고요. 일 회 유찰 시 삼십 퍼센트가 저감되며 이 회차도 동일하게 삼십 퍼센트가 낮아집니다. 오늘 물건의 경우 이천십팔 년도에 주택과 대지가 팔천칠십만 원에 거래된 내역이 있으며 토지의 가치가 그리 상승했다고 보기엔 힘들기 때문에 한 번은 유찰시킨 뒤 거래된 내역과 비슷하게 입찰하시길 추천드리고요. 관련 물건 번호 이 번 토지의 경우 주택과 일 단지로 사용 중인 면적의 가치를 조금 더 평가해 이 정도 금액대로 지정한 것 같습니다. 이 또한 다소 높은 느낌이 있기 때문에 한번 유찰시킨 뒤 입찰하시는 편이 좋아 보입니다. 만약 두 필지 모두 신건 상태로 낙찰받는다면 이억 사천만 원 정도가 되며 평당 금액은 십팔만 원입니다. 대지로 사용 중인 면적은 좁은 편이지만 농지의 면적이 넓어 평당가를 낮아 보이게 할 뿐이니 적어도 한 번은 유찰시켜야 타산이 맞다 생각됩니다. 이를 유찰시킨 뒤 전체를 취득하신다면 일억 칠천만 원 정도가 되며 평당 금액은 십이만 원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집 위치 자체가 호불호가 심하게 나눠질 수 있으니 임장을 통해 주택을 꼼꼼히 확인하신 뒤 조금 더 낮은 금액에 취득하는 방법도 추천을 드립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팔 일 화요일 오전 열 시에 대구지방법원 상주지원에서 진행됩니다. 물건번호 일 번은 토지와 건물 전체 매각이며 이 번의 경우 별도의 건물이 없어 토지만 매각입니다. 일 번은 사백사십이 제곱미터 백삼십삼 점 칠 평이고 이 번은 사천팔십칠 제곱미터 천이백삼십육 점 삼 평이 되니 두 물건 모두를 취득하신다면 전체 사천오백이십구 제곱미터 천삼백칠십 평이 되겠습니다.
건물의 면적을 보시면 팔십구 점 팔일 제곱미터 스물일곱 평의 주택이 있고 물건번호 이 번은 설치된 건물이 없습니다. 컨테이너와 목재로 만들어진 정자의 경우 철거나 이동이 용이한 편으로 매각 제외 상태입니다. 전체 필지 모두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주택의 구조는 일반 목구조의 판넬 지붕입니다. 사용 승인 날은 이천십일 년 팔월 구일이고 현재 등기 완료된 주택으로 별도로 신경 쓰실 부분은 없습니다. 매각 중인 토지 및 건물 현황 보시면 앞서 설명드린 내용들과 모두 동일한 상태고요. 토지의 감정가격은 그리 높게 평가되지 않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건번호 일 번의 경우 대부분 건물의 감정가격입니다. 물건번호 이 번도 앞서 설명드린 내용들과 모두 동일한 상태, 토지 내부의 수목 및 조경성 모두 포함입니다. 지금부터는 물건번호 일 번의 내용으로만 설명드릴 예정이고 제출된 평가서의 내용이니 두 물건 모두 권리상 차이는 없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현황 위치 및 주변 환경 보시면 경상북도 문경시 가은읍 갈전리 소재 돌마래미 마을 서측 근거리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사찰, 농경지와 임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본건까지 소형 차량 진입 가능하며 제반 교통사정은 보통시됩니다. 본건의 동측으로 이 미터에서 삼 미터 폭의 세면 포장 도로가 있고 위생설비 및 난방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 보시면 소유자분의 가족으로 추정되는 분이 전입되어 있으며 전입일이 말소 기준일보다 후순위로서 대항력은 없습니다. 그러니 신경 쓰실 내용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부를 보시면 이천십일 년 구월 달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며 관련 물건 번호 이 번도 동일한 상태입니다. 오늘 물건은 면적이 큰 편이기 때문에 추후 매도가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셔야 하며 자차가 없으시다면 이동하시기 불편하다는 점도 생각을 해주신 뒤 입찰하셔야 합니다. 이로써 경매 물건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임장과 충분한 고민 후 금액 결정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전국의 값싸고 좋은 물건들로 찾아올 테니 전국에 저렴하면서 좋은 매각 물건을 찾으실 때는 땅땅정보통을 찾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니 부탁드려요. 추가로 멤버십 운영도 하고 있으니 더 좋고 많은 혜택을 원하신다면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려요. 멤버십 가입 후 혜택은 커뮤니티 공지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세요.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